안녕하세요. 이런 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비파. 이 아이가 꽃을 피면 냄새가 너무 좋은 아이잖아요. 그런데 음 조금 상태가 좀 메롱메롱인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보면 좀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그래서 어, 이거 화분을 한번 분갈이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 작년 이월 구일이니까 일 년 지났는데도 이렇게 아이 상태가 별로 안 이뻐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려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이를 어디에다가 분갈이를 할 거냐면요, 이거 우암도에 제가 숨쉬는 화분이죠. <laughs> 이거는 저면관수하면요, 와, 공기방울이 봉글봉글 오는데 너무 멋있어요. 그래가지고 아픈 아이들, 약간 케어가 필요한 아이들은 여기 우암도에 이 토분에다가 잘 심습니다. 토분이라 하기는 그렇고요, 수제 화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비파를 우선 뿌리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 아프면 안 되는데, 진짜 이 아이 이쁜 아이인데 꽃도 너무 예쁘잖아요. 어. 음. <laughs> 완전 로켓 발사해갖고 어, 완전 미안한데? 근데 뿌리가 다 상했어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 맥을 못 쳤던 이유가 있어요. 뿌리를 잘라볼까요? 이 아이 다 말랐어요. 멀쩡한 뿌리가 없네요. 와, 이제 도라이, 도라지 냄새? 이게 너무 달콤한 냄새 나는데 이게 도라지 냄새 같아요. 이 더 이상은 자르면 안 될 것 같고 요 정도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래, 니네가 뿌리가 시원찮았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좀 지금 한창 이쁜 얼굴을 내줄 아이인데 이런 상태로였구나. 미안하다. 미리미리 몰라줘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하엽은 분갈이 할 때 꼭 제거를 해줘야 된다는, 안 그러면 평상시에 분갈이, 분갈이 하지 않을, 아니, 분갈이 할 때 하엽을 제거해주지 않으면요, 평상시에 이렇게 하엽 제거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느끼시죠? 이거 꽃대 잘, 꽃대는 좀 떼어내고, 이런 안 이쁜 거는 이거 보통 이거를 놔두라 그래요. 왜냐면 이 자체가 하엽이 지면서 이 잎장에 있는 수분을 먹고 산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은 다 뜯을 거예요. 뜯어서 이렇게 로통가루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아이가 화분 상태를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정말 잘 자랐죠. 이렇게 안에 뿌리로 가득 찬 것 같은데, 음, 다시 한번. 아니, 잘 자랐어요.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요번 겨울을 잘못 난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도 다 말라 비틀어져서. 그런데 이게 화분을 꽉 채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크다가 중간에 멈춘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그죠? 그래서 분갈이를 잘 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렇게 보면 너무 멀쩡한 아이를 뽑지 않았나? 가끔씩 이렇게 후회가 갈 때가 있는데요. 지금은 어, 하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우와, 너무 큰데? 이렇게 심어줄게요. 이렇게 심어주면 여기서 더 예쁘게 모양을 잡아가지고 그러고서 크겠죠? 그러면 우선은 깔망을 깔아야 되는데 여기에 맞는 아이가 깔망이 큰 게 있을까요? 이 우암도래는 이렇게 구멍이 커요. 두 개를. 이 사장님이 왜 이렇게 구멍을 크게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큰데요. 음, 이걸 다시 잘라야 되겠죠? 해서 요거면 될까요? 요걸로 안 되면 다시 잘라야 되는데 깔망이 맞았으면 좋겠다. 어, 맞을 것 같아요. 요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눌러주고요. 이렇게 눌러서 여기다가 중립 마사토로 배수층을 깔고요. 배수층을 좀 만들어주고 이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배합토를 넣겠습니다. 이것도 그냥 얹어주는 식으로, 요즘은 제가 뿌리를 다 잘라요. 잘랐고 뿌리를 잘라도 부담이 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뿌리를 자릅니다. 잘라가지고 어느 정도 새 뿌리를 내라고, 봄에는 또 새 뿌리를 또 잘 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이 안 돼서 순풍순풍 잘 자른답니다. 멀쩡할 때까지요. <laughs> 그리고 멀쩡할 때까지 안 자르면 이 아이가 또 그 부분에서 또 아파요. 그러면 더 속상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슬렁슬렁 좀 파주고 해서 이 옆으로 너무 이쪽으로 갔네요. 그죠? 헉! 자구를 떨어뜨렸어요. 이 분갈이 하다 보면 이렇게 자구 떨어뜨리는 일이 비일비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좀 슬렁슬렁 좀 더 넣어주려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마사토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러면 분갈이가 벌써 완성이에요. 쉽지요? 다육이 분갈이는요, 뿌리만 잘 관리가 되면은 분갈이는 쉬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는 배합토가 다육이 얼굴하고 맞물리는 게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서 좀 살짝 들어서, 이 아이는 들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살짝 들어서 좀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어, 아, 돌멩이가 들어갔구나. 아, 왜 안 되는가 했네. 이렇게 해서 좀 돌려주고요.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와, 진짜 빨리 끝났죠? 순식간입니다. 분갈이가 요즘은 순식간에 끝나죠? <laughs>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아까 떨어졌던 이 아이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그죠? 그럼 이 아이도 순풍 꽂아줄게요. 이 밑에 뿌리가 있어요. 그죠? 뿌리가 있는데 이 부분을 꾹 눌러서 이렇게 심어주면 여기서 이 아이가 뿌리를 내가지고 자라 올라오겠죠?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순식간에 마무리 끝 했어요. 그러면 이 아이하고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다른 아이를 한번 음, 식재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떤 게 좋을까? 음, 이 아이? 이 아이 예전에 토다온 분인데요. 이게 화분이 꽉 찼던 것 같은데, 오, 이게 작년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식재를 했어요. 근데 이름이 없어요. <laughs> 저 요즘 왜 이렇게 이름이 없는 아이가 많죠? 그래서 이게 너무 생뚱맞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뻐 보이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너무 화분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아이를 좀 뽑아갖고 딴 데다 심을까요? 시간도 많이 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으. 어, 여기서 잘 자랐는데? 뿌리를 보면 어, 여기서 너무 잘 자랐는데요? 꽉 찼어요. 그렇게 뭐 완전 꽉은 아닌데요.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는 화분 벽을 타고 들어갈 정도로 뿌리가, 뿌리가 화분은 벽을 타고 들어갈 정도면 이 정도면 합격이 아닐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좀 볼게요. 뿌리가 왜 이 상태가 왔는지, 이 아이 문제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 새꾸가 지금 요만큼씩 자라고 있어요. 이 기특한 짓을 하면서도 왜 이 아이가 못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와, 뿌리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 이쪽은 지금 아, 이렇게 엄마한테서 분리를 하려고 이렇게 뿌리를 냈구나. 그러면 이렇게 뜯어줘야지. 뜯어주고 여기도 좀 뜯어주고요. 이쪽이 좀 아팠던 것 같죠? 한번 긁어볼까요?
어, 아직은 괜찮은데요? 그러면 이대로 그냥 심어줄까요? 근데 이쪽에 뭔가 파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도 아파가지고 어, 딱딱한데? 어, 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얘야, 너 진짜 수울 줄 알았는데 쉬울 줄 알았는데 이러면 안 되지 않나? 어머, 칼이 안 먹혀? 그럼 얘가 아픈 건데 이건? 그죠? 그러면 가위로 조금씩 손을 대보겠습니다. 아, 가위도 안 먹혀요. <laughs> 아, 아파서, 아파서 스스로 치유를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팠구나. 한쪽이 좀 아팠어요. 그러면 안에도 상태가 안 좋아요. 잘라야 되겠다. 그렇네. 요렇게 잘랐습니다. 요쪽이 아팠던 자리죠? 그래서 한번 살짝 잘라보고, 그래서 괜찮으면 이대로 퐁 하고 꽂아주겠습니다. 괜찮네요. 아, 다육이 진짜 생명력 끝내준다. 아프니까 스스로 그 부분을 딱 말렸어요. 그래가지고 자기 스스로, 아, 그래. 완전 칭찬해. 이런 다육이들. <laughs> 이런, 저를 칭찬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말 생명력이 강하고 정말 열심히 살려는 다육이들 정말 칭찬하고 싶네요. 그래서 루톤가루하고 마데카솔하고 같이 붙여서 이렇게 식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방 잘랐던 아이들, 나머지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서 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같이 가줘야 되죠. 그죠? 이렇게 해서 본의 아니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요, 이렇게 저처럼 잘라서 다시 이제 분재, 이게 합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 나는 군생으로 키우고 싶어. 영원한 군생은 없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 이, 이렇게 하면서 잘 크면 거기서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러면 이 아이를 어디에다가 식재를 할까요? 음, 식재하기 마땅한 화분이 없는데, 음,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요렇게 그냥 요렇게 심을게요. <laughs> 이거 또 어디 분이야? 이게 진짜 예전에 진짜 오래된 화분인데 요즘 수목분하고도 비슷하긴 한데 수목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 화분에 뭐 인장 보면 여러분들도 다육이 화분을 사놓으면요 너무 오래된, 요즘은 또 이제 공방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어디 공방이지 헷갈릴 때가 많잖아요. 그죠? 막 합의를 <laughs> 자꾸 호응을 얻어내려고 나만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호응을 얻어내려고 자꾸 이런다육이가. 자, 이러고 난 다음에 이 아이는 나중에 꽂아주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해주고요. 좀 뿌리를 좀 내라고 저는 좀 부드러운 흙으로 좀 부드러운 흙으로 좀 해줄게요. 이게 얼굴이니까 여기에다가 큰 빵떡이 얼굴 해줘야지. 이렇게 해서 가볍게 뿌리를 내기 쉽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살짝 문질러 줘 갖고요. 요 위쪽으로는 제가 자라는 거 화산석으로 살짝, 이거 너무 크다. 화산석 좀 깨진 거 배수도리로 좀 해줄까요? 이렇게 해서 균형을 맞춰 주겠습니다. 이러면 여기서 화분이 아, 좀 나오겠죠? 그러면 이쪽으로 좀 흙을 더 넣어 줄게요. 흙을 좀 밀어 넣어 주려면 핀셋으로 이렇게 이렇게 흙으로 좀 밀어 넣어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다 배수도리로 다 고정을 시켜 줄게요. 이렇게 원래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 얼굴을 잡고 있겠죠. 그러면 밑에 있는 자구들도 부담을 안 느끼고 자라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공, 빈 공간에서 여기서 뿌리가 나면 여기서 튼튼하게 자랄 수 있을 때 그때 배수도리를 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두 개를 꽂아 주겠습니다. 원래 같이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고요. 요 애기, 애기 역시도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 아이들이 여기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예쁘게 잘 자라주겠죠. 그러면 빈 공간은 또 이제 이렇게 마사토로 좀 설렁설렁 밀어 넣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마사토로 이렇게 꼼꼼하게 좀 넣어주고 여기서는 삐져나가지 않게끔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겠죠. 와, 얘가 의외로 생각보다 힘든 아이였네요. <laughs> 전 이 아이가 쉬울 줄, 쉬운 아이인 줄 아는데 뿌리만 확인하면 된다 했는데 확인하길 잘했어요. 어. 자, 그리고 이 아이 미파. 미파하고 또 이 아이 다 이름이, 다육이는 정말 이름표를 지워질 때쯤 되면은 제대로 이름을 찾아가지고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걸 강조하지만 저 역시도 그렇게 한다고 노력을 하지만 이렇게 빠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또 이름을 찾으면 거기서 또 행복하겠죠? <laughs> 와, 너무 예쁜데 이 아이 둘이? 그래, 식재하길 잘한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가요, 뿌리가 이상해갖고 아이들 얼굴이 시들시들하고, 뿌리가 이상한 게 아니고요, 그냥 얼굴이 시들시들하고 좀 자라야 되는데 못 자란 아이들, 그래서 잘라서 뿌리를 확인했더니 스스로 아파가지고 치료를 해가지고 또 자라나는 아이들, 정말 기특한 아이들 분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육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뿅!